제가 생각할 때 일반 건강검진은 지금 건강하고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꼭 받아야 할 필수적인 검사에 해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강동구 서울 아산내과 의원에서 진료를 하고 있는 서형일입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만 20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매년 혹은 2년마다 받게 되는 건강검진인데요. 결과지를 받아보면서 읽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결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뿐 아니라 비만, 빈혈, 이상지질혈증, 간질환, 신질환 등 일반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또 고위험군을 선별하여 예방을 위한 중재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건강검진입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문진표 작성, 진찰 및 상담, 신체 계측, 혈액검사, 소변검사, 흉부 엑스선 촬영을 기본으로 하고 그 외 생애 주기에 맞춰 B형 간염, 우울증, 인지기능장애, 골밀도 검사, 노인 신체기능 검사, 생활습관 평가를 추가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인데요. 첫 번째 페이지에 크게 건강검진 종합소견이라고 쓰여 있고, 제일 먼저 판정, 정상 A, 정상 B 경계, 일반 질환 의심, 고혈압, 당뇨병 질환 의심, 유질환자 이렇게 칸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질환이 의심되는 것은 이해하기 쉽지요. 고혈압 또는 당뇨병이 의심되는 소견이 있을 때는 고혈압, 당뇨병 질환 의심에, 그 외 비만이라든지 간질환, 신질환, 빈혈 등이 의심되면 일반 질환 의심의 표시가 되고요. 기존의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이미 진단받은 분들은 이번 검사에서 고혈압과 당뇨병 의심 소견이 나오더라도 의심되는 게 아니라 이미 진단을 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제일 끝에 유질환자의 표시가 됩니다. 이런 질환 의심 소견들이 발견되지 않으면 정상에 해당하는데요. 정상 A와 정상 B가 있습니다. 이것은 고혈압, 당뇨병 같은 경우 질환을 의심할 만한 정도는 아니지만 정상치를 벗어나서 혈압이 높거나 혈당이 높은 고혈압 전 단계, 당뇨병 전 단계가 있기 때문에 나누어져 있는 것입니다. 정상 A는 검사 결과들이 모두 정상 범위에 있는 것이고요. 정상 B는 질환을 의심할 정도는 아니지만 검사 결과가 정상 범위를 살짝 벗어나 있어서 아직 치료까지는 아니지만 생활습관 관리를 해야 한다든지 일정 기간을 두고 다시 검사해봐야 한다든지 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판정을 살펴본 후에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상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 의심질환, 유질환, 생활습관관리, 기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의심질환에는 위에서 판정했던 고혈압, 당뇨병 질환 의심 또는 일반 질환 의심에 해당했던 소견에 대해 상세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간 수치 상승이 있어서 간장질환 의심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에 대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설명이 쓰여 있습니다. 일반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당뇨병 의심 소견이 나왔을 때는 확진검사를 위해 검진기관으로 다시 내원하라는 안내가 이 의심질환 칸에 같이 나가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진료비 본인 부담 없이 확진검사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의심 소견이 나왔을 때는 무시하지 마시고 꼭 다시 검진기관으로 내원해서 확진검사를 받아보기 바랍니다. 유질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에 고혈압, 당뇨를 진단받았던 분들이 이번 검사 결과를 참고할 때 조절이 잘 되고 있는지 부족한지 현재 질병 상태에 대한 코멘트가 나가는 부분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혈압이나 혈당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한 번의 검진으로 기존 질병의 상태를 완전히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유질환 환자분들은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고 지속적으로 환자분들을 진료해 주신 주치의 선생님들과 함께 관리를 지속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생활습관 관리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운동이 부족하다든지 그 외에 흡연을 하고 있는 분들은 금연을 하셔야 한다든지 과음하거나 폭음하시는 분들은 절주를 하실 것을 권고하는 생활습관 관리에 대한 안내가 들어가게 됩니다. 제일 마지막 기타에는 아까 정상 B라고 말씀드렸던 것들, 즉 질환을 의심할 정도는 아니지만 정상치를 조금 벗어나서 이제 알고 계셔야 하고 생활습관 관리를 해가면서 얼마나 지난 뒤에 다시 검사를 해야 하는지 등이 안내가 나가게 됩니다. 다음 페이지는 이제 검사 결과들이 표 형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표의 제목을 보면 구분, 목표 질환, 검사 항목, 결과, 참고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떤 질환에 대해서 어떤 검사를 했고 그 결과가 이렇고 정상 범위는 이렇다는 식으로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계측 검사는 이제 비만, 시력, 청력, 혈압 등에 대한 측정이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서 비만과 혈압이 주로 성인병, 만성질환과 관련된 항목이고 중요한 항목입니다. 일반 건강검진에서는 비만 판정을 흔히 BMI로 알고 있는 체질량 지수와 허리둘레로 합니다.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이면 비만으로, 25 이상이면 과체중으로 판정하는데 이 기준은 사실 완벽하게 정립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서양보다 비만도가 낮은 아시아에서는 25부터 비만으로 간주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복부 비만은 남성 허리둘레 90cm, 여성은 85cm 이상을 기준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판정에서 복부 비만으로 나올 경우에는 운동, 식사관리 같은 생활습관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고혈압 항목에는 혈압이 숫자 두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심장이 수축했을 때 혈압인 수축기 혈압, 심장이 이완했을 때 혈압인 이완기 혈압. 보통 혈압을 이야기할 때 여기 보이는 결과 같은 경우에는 118에 70이다. 이런 식으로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을 순서대로 말하게 됩니다. 고혈압의 기준은 수축기가 140 이상 또는 이완기가 90 이상인 것으로 합니다. 보통 본인의 혈압을 말할 때 수축기 혈압만 기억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완기 혈압이 높은 것도 고혈압에 해당하기 때문에 두 수치를 모두 눈여겨보아야겠습니다. 그것이 발생할 확률을 지금 고혈압과 당뇨를 미리 찾아내서 낮춘다는 것이 이제 검진의 핵심이 되겠습니다.